안녕하세요. 샤이에서 샤이의 모동숲 채널로 다시 돌아온 역시 샤이입니다. 이거 이거 말하자면 엄청나게 길고 긴 서사가 한편 뚝딱이야 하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은 캠핑장 노가다, 마일섬 노가다, 이사 노가다, 바로 노가다 총집합 영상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제가 쭈니도 데려왔고요. 이렇게 하얗고 귀여운 뽀야미도 데려왔고요. 요렇게 너무 눈이 똘망똘망 예쁜 미애도 데려왔다 이 말입니다. 그 말은 즉슨 제가 캠핑장 노가다를 겁나 열심히 하면서 미애, 쭈니를 얻었고요. 마일섬에서 뽀야미까지 얻었는데 말이죠. 여기서부터 살짝 슬픈 얘기가 뭐냐면 제가 그 영상들을 편집까지 기깔나게 다 해놓고 영상을 날려먹었어요. 왜 날려먹었느냐? 그냥 냅다 휴지통으로 넣어서 삭제한 것도 아니고 영구 삭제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그 영구 삭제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시작된 리셋을 하기 위한 큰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는데요. 이 정도면 리셋 샤이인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리셋 많이 하는 사람 있나요? 그게 바로 저예요. 일단 새로운 섬을 리셋해서 만들어준다고 해도 미애, 쭈니, 뽀야미가 다시 와준다는 확실한 보장은 제가 똑같이 캠핑장 노가다 삼 일 동안 여섯 시간씩 꼬박 했는데 이 짓을 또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미애, 쭈니, 뽀야미가 이사 고민하게 만들어준 다음 본텐도로 옮겨놓고 새로운 섬을 만들어 캠핑장 노가다랑 마일섬 노가다를 한 다음 그래도 나오지 않는다면 최후 수단으로 다시 이사 노가다를 해서 데려올 생각이에요. 저의 생각으로는 그냥 캠핑장 노가다랑 마일섬 노가다를 조금 깔짝 거려주면서 음, 맛만 본 다음에 이사 노가다를 해줄까 생각 중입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저의 시간은 금이니까요. 여기 보이시나요? 뽀야미 꼬셔가는 길에 아이템까지 줍줍해서 가는 센스 있는 샤이. 두 번 일하기는 싫으니깐요. 여러분도 저와 같은 마음인 거 맞죠? 그리고 이사 노가다 중간중간 캠핑장에 손님이 왔다고 하면 들여다보긴 했는데 뭐 별거 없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광장으로 가서 이사 고민하는 주민이 있는지 확인해 주었는데 역시 없더라고요.
그리고 기깔난 정보 하나, 이렇게 동숲 이벤트가 있는 날에는 주민들이 이사 고민을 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빠르게 패스하고 다음 날로 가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사 고민하는 주민이 없어 뽀야미의 빈 집터에 누가 왔나 확인해 보았는데 없더라고요. 아니 왜 이렇게 이사 고민도 안 해? 빈 집터가 누가 오지도 않아. 캠핑장에 손님도 별로야. 왜 이렇게 계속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미에라도 빨리 이사 고민해보라고 괜히 말도 걸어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대망의 불꽃 축제가 있는 날인데요. 이 불꽃 축제가 있는 날 저희 섬에 누가 왔는지 아십니까? 바로 스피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았는데요. 제가 잘못 본 줄 알고 계속 오랫동안 봤는데요. 순간 머리에 스쳐간 하나. 이사 고민에서 옮겨줄 주민이 한 마리 더 늘었습니다. <laughs> 그래도 좋아요. 스피카잖아요. 그리고 아무 생각 없이 올라갔는데 헉! 얘가, 얘가 이사 고민을 하고 있지 뭐예요. 냉큼 저리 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날로 돌려가지고 스피카의 실물을 봤습니다. 스피카 실물 안 보면 섭섭하잖아요. 그리고 잊지 않고 미애에게 가서도 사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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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셔가지고 이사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에게 남은 건 이 느끼 주민인 쭈니랑 자연 이사온 블링블링한 스피카가 남았는데요. 그 끝이 사부작 사부작 보이는 것 같으면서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말을 좀 걸어준 덕분인지 아닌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드디어 이사 고민을 해주는 쭈니님 정말 고맙다. 너도 냉큼 가거라! 하고 보내줘 버립니다. 괜히 말을 걸어주면 스피카도 쭈니처럼 이사 고민이란 걸 해줄까 봐서 말을 걸어주고 쭈니도 냉큼 본섬으로 옮겨주었어요. 아니 근데 쭈니 표정이 저렇게 다양했나요? 볼수록 너무 귀엽네요. 완전 저의 위시 주민 합격입니다. 하도 날짜를 막 돌리고 돌리고 돌려도 이사 고민을 절대 해주지 않는 주민 스피카 때문에 친절 주민들이 일어나는 시간대에도 바꿔서 해봤는데 여전히 고민을 안 하더라고요. 그냥 말만 오지게 걸어주었습니다. 하, 너무 지치고 힘들던 그 순간 쭈니 집터에 이사온 주민이 바로 줌마.
저의 웃음 버튼이 되어주었습니다. 이게 웃음이 나는 건지 아닌지 도대체 왜 이렇게 생겼을까요? 이렇게 절대 이사 고민을 해주지 않는 스피카 덕분에 어느덧 겨울이 되어버렸는데요. 이렇게 오래 걸릴 줄 저는 몰랐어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마지막으로 이사 온 주민은 이사 고민을 절대 하지 않는다는 사실. 근데 저는 그 사실을 몰랐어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줌마가 쭈니 빈 집터에 자연이사를 와주었으니 이제 갈 때도 된 것 같은데 그러던 어느 날 캠핑장에 이렇게 손님이 온 거예요. 저는 이거다 싶었습니다. 어차피 이사 고민을 안 하는 스피카 캠핑장 손님으로 밀어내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카드게임 오지게 많이 해도 절대 크리스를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 내가 못하는 건지 크리스가 잘하는 건지 도통 알 수가 없었던 그 시점에 제가 이겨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캠핑장에 놀러온 크리스 아주 눈치가 엄청 빠릅니다. 바로 원투에 제가 성공을 했는데요. 스피카를 바로 내보내 주었어요. 이 크리스 이 섬에 박제시켜 주어야겠습니다. 계속 보니까 조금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교섭에 성공했다고 기뻐하는 크리스 보니 제가 더 기쁩니다. 그리고 캠핑장에 놀러온 크리스가 밀어내준 스피카도 냉큼 본섬으로 옮겨주었습니다. 제가 진짜 열심히 제작했던 이 티니핑들도 이제 두 번 다시는 볼 수가 없는데요. 새로 시작하는 섬에서 티니핑을 더 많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부터 새로 시작하는 섬인데요. 처음에 젤리도 나왔었고 여기 지킴이랑 저 누구야? 제시칸가 무엇인가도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리셋했던 섬에서 아무 생각 없이 메시지 보트를 열었는데 돈다발도 나왔습니다. 이 섬 좀 최고인 듯? 군침이 싹 돕니다. 지금 이게 이모션 왕도 새로 시작한 섬의 주민들인데요. 정말 보잘것없습니다. 그럼 저 주민들이 어떻게 바뀔지 마일런부터 해보려고 하는데요. 같이 보실까요? 네, 일단 망했고요. 두 번째 딱 멀리서 봐도 희죽이. 나무나 털어서 물고기나 망했고요. 세 번째 멀리서 봐도 닭 망했고요. 네 번째 소 망했어요. 아, 그리고 코끼리 주민 휴지 같은데 안 되고요. 아, 대박. 이건 더 안 돼요. 아, 아까 나왔죠?
음, 캔. 어, 캔 할아버지는 괜찮아요. 데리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옷이 문제인가 하고 옷을 갈아입어 보려고 하는데요. 딱 봐도 핑크핑크한 게 미애를 원한 건데 망했고요. 모자 색깔이 같네. 뭐지? 어머, 얘도 같네. 뭐지? 키가 넌 달라서 다행인데 코알라 저건 좀, 아, 모자 색깔이 왜 계속. 그러다 만난 햄지, 똑똑한 햄지 데리고 가겠습니다. 이 마을 노가다는 대차게 망한 것 같습니다. 마일섬 노가다가 망해서 캠핑장 노가다를 해주려고 하는데요. 저 비앙카 빼고 그냥 싹 다 망했습니다. 그러다가 카니발 이벤트가 한다길래 살짝 구경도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마일섬 노가다 망하고 캠핑장 노가다도 망하고 그냥 이사 노가다로 주민들을 바꿔주기로 했습니다. 빈 집터를 확인한 후 뽀야미가 제일 먼저 저의 본섬에서 이사 고민을 하고 있길래 바로 데려와 주었어요. 이렇게 계속 이사 고민하는 친구 보내고 눈섬에서 이사 고민하게 만든 애들도 데려오고 계속 반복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넬슨까지 보내주고 마지막 스피카까지 저의 섬으로 데리고 왔는데요. 역시 스피카는 계속 마지막을 장식해 주는 것 같습니다. 돌아가기 전에 꼭 교배로 얻기 힘든 꽃들도 마구마구 퍼서 돌아가 주었습니다. 스피카까지 데려오고 그러던 어느 날 캠핑장에 손님이 왔다고 해서 들어가 보았는데요. 헉! 미체리가! 이번 이모션 왕도 주민들은 정말 대박난 것 같습니다. 대박이야. 근데 이 미체리가 살짝 눈치가 없었던 게 스피카를 내보낸다고 했다가 잭슨을 내보낸다 했다가 쭈니도 몰랐다가 근데 산드라? 이 산드라가 누군지 모르겠는 거예요. 이런 주민이 저의 이모션 왕도에도 있었나 봅니다. 바로 내보내버리기? 이렇게 미체리까지 저의 이모션 왕도의 주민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처음 시작했을 때 정말 허접했던 저의 주민들과 현재 캠핑장 노가다, 마일섬 노가다, 이사 노가다를 통해 얻은 아주 대박적인 이모션 왕도의 주민들입니다. 유독 저의 감정 기복이가 심했던 캠핑장 노가다, 마일섬 노가다, 이사 노가다까지 노가다란 노가다는 다 해서 얻은 주민 노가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주민들도 다 모아버렸겠다. 다음 영상은 말 안 해도 어떤 영상인지 다들 아시죠? 바로 이모션 왕도 섬꾸 영상이 될 예정인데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까지 많이 기다려주세요. 안녕!
Mi O mi mi o mi mi na o mi o mi mi o mi mi na mi mi o na na mi mi na mi mi o we we mi o.